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dating 앱으로 외국인 이성 친구 만나는 방법, 그리고 국제결혼까지 이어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겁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지구 반대편 사람과도 연결이 되죠. 그 중에서도 dating 앱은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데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앱을 깐다고 끝나는 게 아니죠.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신뢰를 쌓고 어떻게 실제로 만나는가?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은 그 과정을 단계별로 정리할 거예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볼게요. 첫째, dating 앱으로 어떻게 만남이 시작되는가? 둘째, 외국인 여자친구를 사귀기 위한 핵심 전략. 셋째, 국제연애를 유지하는 비결. 넷째, 결혼까지 가는 구체적인 준비 과정. 그리고 마지막에는 안전수칙과 주의사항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시작해볼까요? 일. dating 앱을 통한 만남, 어떻게 진행될까? 자, 여러분이 dating 앱을 설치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럼 어떤 흐름으로 관계가 시작될까요? 첫 단계는 매칭입니다. 서로 관심을 표현하고 상대방도 나에게 호감을 보이면 매칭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프로필이 매칭의 첫인상이라는 점입니다. 사진과 간단한 자기소개, 이 두 가지가 승부를 가릅니다. 매칭이 되면 이제 대화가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인사, 관심사 이야기부터 하죠. 여기서 팁 하나. 현재 대한민국의 파워는 엄청납니다. 하지만 그만큼 조심해야 하는데요. 많은 한국인들이 어플로 외국인과의 만남을 이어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만큼 사건 사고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여행 좋아하세요? 라든지 한국에 와보신 적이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대화를 넓혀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어플의 선택인데요. 많은 국제 커플이 어플로 인해서 첫 만남이 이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헬로우톡이라는 어플은 언어 공부를 주제로 외국인들과 음성 채팅 및 화상 채팅을 할 수 있을 뿐더러 무료로 삼 시간 정도 하루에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신뢰 쌓기. 이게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국제연애는 처음엔 온라인으로만 이루어지잖아요. 어느 정도 친해져서 일상을 공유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정기적인 영상통화가 정말 중요합니다. 사진 몇 장, 메시지 몇 개로는 절대 신뢰가 생기지 않습니다. 영상통화를 통해서 실제 모습을 보고 목소리, 표정, 생활을 확인하는 게 필요해요. 네 번째는 관계의 깊이. 단순한 채팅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고 가족 이야기, 미래 계획까지 이야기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 아, 이 사람과 진짜 잘 맞는다는 확신이 생기면 그때서야 실제 만남을 계획하는 거예요. 실제 만남은 어떻게 할까요? 보통은 한쪽이 상대국으로 가거나 서로 중간 지점에서 여행을 겸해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 첫 만남은 반드시 공공장소에서, 그리고 일정과 위치를 가족이나 친구에게 알려두는 게 안전합니다.
이게 dating 앱을 통해 만남이 현실로 이어지는 기본 흐름이에요. 즉, 프로필 매칭, 대화, 신뢰, 실제 만남. 이 다섯 단계가 핵심입니다. D. 외국인 여자친구를 사귀기 위한 핵심 전략. 앱을 설치했다고 매칭이 됐다고 그냥 되는 건 아니죠. 어떻게 하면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 첫째, 프로필 사진과 소개. 사진은 너무 꾸며진 것보다 자연스럽고 밝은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소개에는 취미, 관심사, 진지한 관계를 원하는 의도를 담으세요. 둘째, 대화 방식. 처음부터 무거운 이야기는 피하세요. 처음에는 가벼운 공통 관심사 이야기로 시작해서 점점 가치관, 미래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겁니다. 셋째, 신뢰 구축. 영상통화는 필수입니다. 사진만 보내는 건 절대 신뢰할 수 없어요. 그리고 갑작스럽게 돈을 요구하거나 너무 빠르게 사랑 고백을 하는 사람, 구십구 퍼센트 사기입니다. 바로 차단하세요. 삼. 국제연애 유지 비결. 여기까지 잘 왔다면 이제 장거리 연애를 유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솔직히 쉽지 않죠? 시차, 거리, 문화 차이 정말 장벽이 많습니다. 하지만 잘 유지하는 커플도 많아요. 그 비결은 뭘까요? 첫째, 규칙적인 소통. 매일 메시지, 주기적인 영상통화는 기본입니다. 특히 영상통화는 서로의 생활을 공유하는 데 정말 중요해요. 둘째, 실제 만남. 가능하면 주기적으로 만나세요. 한쪽이 상대국으로 가거나 중간 지점에서 여행을 겸해도 좋습니다. 첫 만남은 공공장소에서 하고 일정은 반드시 주변에 알려두세요. 셋째, 미래 계획 논의. 결혼까지 생각한다면 어디서 살지, 누가 이사할지, 직장은 어떻게 할지, 자녀 계획은 있는지, 종교나 문화 차이는 어떻게 극복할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대화해야 합니다. 사. 결혼까지 이어지는 과정. 이제 정말 결혼을 결심했다면 준비할 게 많아요. 첫 단계, 혼인신고와 서류 준비. 한국인은 혼인관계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외국인은 독신증명서, 여권 사본, 그리고 재직증명서, 소득증명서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 번역과 공증. 서류는 상대국 언어로 번역하고 공증받아야 합니다. 대사관 인증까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세 번째, 비자 신청. 한국은 에프 육 비자, 즉 결혼이민 비자를 신청합니다. 상대국 비자 조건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네 번째, 생활 준비. 어느 나라에서 살지, 현지 적응은 어떻게 할지 이걸 미리 계획해야 합니다. 오. 주의사항 꼭 기억하세요. 사기 예방. 갑자기 사랑 고백, 빠른 결혼 제안, 돈 요청 무조건 의심하세요. 개인정보 보호. 주소, 계좌, 에스엔에스는 절대 초반에 공개하지 마세요. 문화와 언어. 문화 차이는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언어는 기본 회화라도 배워두세요. 첫 만남은 꼭 공공장소, 일정과 위치는 가족에게 공유, 숙소는 따로 잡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외국 dating 앱으로 외국인 여자친구 사귀고 결혼까지 가는 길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안전, 신뢰, 계획 이 세 가지는 꼭 지켜야 해요. 여러분의 국제연애, 그리고 행복한 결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